됐어?
네.
안녕하세요, 양정모입니다. 오늘은 외향과 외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회, 회전을 한다고 봤을 때, 지금 이렇게 우턴을 한다고 봤을 때 우턴을 하는 폴 라인 그리고 neutral position, neutral position, 이 한 반원을 놓고 봤을 때 원의 중심이라고 생각하시고, 원의 중심에서 폴 라인에서 내 가슴의 방향이 내 가슴의 방향이 회전하고자 하는 쪽으로 있으면은 내향, 그리고 내 가슴의 방향이 회전하고자 하는 반대쪽, 바깥쪽으로 향해 있으면은 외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턴을 하면서 슬로프 경사에 맞게 어, 외경, 바깥쪽 어깨가 약간 낮아져 있으면, 그리고 안쪽 어깨가 낮아져 있으면 내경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외향과 외경 그리고 내향과 내경에 대해서 설명은 이해를 드렸고, 여러분들이 잘못 미스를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설면에 경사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서 있을 때에는 아래쪽 발이 그리고 선쪽 발보다 더 낮게 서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 신체 구조가 고무줄처럼 늘어나지 않으니까 아래쪽 발, 아래쪽 무릎, 그리고 골반, 어깨가 자연스럽게 수평을 이루는 우리 alpine basic position을 말하죠. 이 alpine basic position을 이루는 이 자세가 적당한 외경입니다. 여기서 과도하게, 그러니까 아까 턴을 할 때를 비교해서 봤을 때 과도하게 내가 외경을 너무 주고선 가는 것 또한 잘못하는 겁니다. 내경 당연히 안 되고요. 그리고 외향으로 했을 때 내가 바깥쪽 발에 하중이 실리기 때문에 적당한 외향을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내 대퇴부를 통해서 내 가슴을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내 바깥쪽 스키에 하중이 실리게끔 턴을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